살짝 기울어지고 두 알 주셨어요. 이거 홈플러스에서
호일입니다요.
짐은 다른 거 동생이 이걸 만들어 달라고. 귀엽다 색깔. 홈플러스에서 장보기를 주문했어요. 살짝 기울어지고 이쪽 부분이 깨졌는데 저는 오브제로 사용할 거여서 이렇게 올려두면 될 것 같아요. 간 돼 있어? 병원 갔다 오면서 복숭아를 10,000원어치 사왔어요. 제가 물렁 복숭아를 좋아해가지고 서비스로 자두도 두 알 주셨어요. 이거 홈플러스에서 산 거 친구랑 해먹을 거예요.
나는?
동생도 같이 해먹을 거예요. 일단 어떤 맛인지 몰라서 동생한테 시범으로. <laughs> 향 맡아볼래? 향은 괜찮은데? 향 괜찮아. 그치?
맛있는 냄새.
이 정도면 됐을까이? 잘 녹는다. 아예 그냥 컵 하나에다 이거 다 만들어가지고 부을 걸 그랬나?
어머, 어이구야.
귀여운
뭔데? 아, 이거.
그러라 그래.
아, 그러라 그래. <laughs> 응?
맛있어?
괜찮아. 딱 좋아.
얼마나 맛있어?
얼음 넣어서 먹어.
얼음 한 방에 싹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너무 불편해.
그치? 나만 불편한 거 아니지?
배꼽이 잘 안 되네.
어머. 먹으면 되겠다.
39 나누기 2. 19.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독일에서 만들었대.
오히려 캡슐 커피보다 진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다 마시자네. 검정 옷으로 갈아입어.
그래. 그럼 먹어도 되지 않을까? 튈까?
냠냠. 호일입니다요. 말하는데 땅.
음.
진짜! 웃지 마세요. 예.
좀 떠봐.
뜨겁네요.
이지 그림 그리는 모습이랑 <laughs> 아까 이슬이의 모습.
이렇게 안 칠했어.
일요일 점심으로는 고추장찌개랑 돼지불고기 할 거예요. 먼저 불고기를 할게요. 이거 반 정도는 불고기를 하고 반은 찌개에 넣으려고 해요.
밥 먹어라.
이거 빼박 여기다 촥 흘리게. 김이상공. 엄청 짜. 예?
더 있어.
게스트하우스에서만 이렇게 먹고요. 아주 좋아요.
오늘은 샤로수길에 있는 카페에 가보려고 해요. 다른 데는 안 가고 정말 카페에만 가서 시간을 보낼 거여서 짐은 다른 거 챙기지 않고 그냥 작은 가방 하나 가져가요. 안녕.
이거 치즈도 있어.
이거 되게 맛있었는데, 나?
영수증 그 카드 그냥 가져가시면 되세요.
네.
아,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책이 조그맣네, 이렇게.
와, 이거 맛있으면 집에서도 그냥 아메리카노예요, 이거.
그냥 냄새가.
디퓨저 그거 인센스 같은데?
없긴 한데, 딱히 많이 안. 근데 너는 약간 다 브이로그처럼
근데 나 혼자
그럼 다음 주가 줄어드는 거야. 48,000원으로. 다음 주 얼마 썼는지 알아? 18, 3천 원 썼어. 이미 노답이야. 15만 원 썼어.
추워?
그 사촌이 약간 너처럼 이후로 진짜 안 나네. 뭐지?
제가 저녁으로 간단하게 단호박 에그슬럿을 해먹으려고 하는데 집에 치즈가 요거밖에 안 남은 거예요. 에그슬럿에는 진짜 치즈가 관건인데 그래서 계란을 한번 2개를 넣고 소금으로 좀 간을 해서 먹어보려고 해요. 먼저 얘를 3분 전자레인지 돌려줄게요. 진짜 맛있어. 맞다, 알고 있지만.
것 같지 않아요? 야, 솔직히 유나비가 박지영 같은 애 어떻게 만나냐? 왜요? 나비 언니 예쁘잖아. 그게 아니라.
날이 너무 더워서 이거를 가지고 돌아다녔더니 돼지가 녹았어요. 그냥 여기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까여가지고 겁나 슬프겠다.
아니, 누가 까였다 그래요? 아니거든?
꺼져. 나 미친놈 새끼라고 말 같은 거 안 써먹다고.
그러는 니는 먹으면 스트레스랑 불면증 없어진대서 먹었다. 뭐 먹어본 게 뭐 똑같구만.
예쁘다.
제가 나올게요. 아, 케첩 안 가져왔다. 그냥 이것만 먹을래, 일단. 오리지널 샌드위치. 부끄럽게.
오늘 토마토 마리네이드를 할 건데 그 토마토 안에 리코타 치즈를 꽉꽉 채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리코타 치즈를 만들려고 해요. 이 1000ml짜리 우유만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우유를 부어주고 중강불로 끓여주면 됩니다. 아주 살짝만 저어줘야 돼요. 너무 많이 저으면은 이게 뭉쳐지지가 않거든요. 소금도 넣어주는데 소금을 또 너무 조금 넣으면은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살짝 저어줘요. 다 된 치즈는 이렇게 큰 보울이 필요한데 저는 냄비를 사용할 거고 이렇게 채반 걸치고 면보를 위에 걸쳐줘요. 여기에 부어줄 거예요. 살짝 식혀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제 600ml짜리 우유로 만든 건데요. 양이 생각보다 많이 적더라고요. 가장 먼저 이 토마토 꼭지를 떼주고 그리고 껍질을 벗겨주기 위해서 십자로 살짝만 칼집을 내줬어요. 소스에 사용할 레몬을 잘라줍니다. 마리네이드 소스를 만들어줄 거예요. 먼저 올리브 오일. 둘, 셋, 넷. 저는 단 거를 좋아해서 알룰로스 많이 넣어줬어요. 아, 뜨겁다. 입구를 따주고 안에 속을 파줄 거거든요. 리코타 치즈도 좀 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토마토 2개 들어갈 정도로 덜어넣고 간을 해줄게요. 뿌려주고 토마토에 치즈를 채웁니다.
오레가노를 듬뿍. 원래는 생허브를 사올 생각이었는데 제가 원하는 허브가 없어가지고 이걸 사온 거거든요. 그래서 듬뿍 넣어줄게요. 그릇을 씌워서 냉장 보관을 두세 시간 정도 해뒀다가 먹을 거예요. 크림 스프로 오늘은 로제 떡볶이 해먹을 거예요. 달짝지근하고 아주 맛있어요. 그냥 이걸로 떡볶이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반 스푼, 큰 한 숟가락. 계란이. 마트에서 제가 맨날 먹는 시그램 500원에서 사왔어요.
오.
고추장 안 넣고.
띵호와.
로제 맛은 아니네.
무슨 맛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그냥 맛있어. 약간 그 스프 향도 나고 맛있어.
응, 맛있어.
약간 콘소메?
잡아주라. 저녁을 다 먹고 산책 겸 해서 동생이랑 지금 마트 다녀오려고 해요. 안녕. 말라고 속 들어와 있네. 이거 맛있겠다. 야, 엑설런트 이렇게 조그만한 게 있어. 퍼먹는
손도 있어. 봐봐.
거. 말고 약간 맛이 덜하면 얘를 첨가하자. 이렇게 인위적인 바나나 맛 나는 거 아니야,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1,500원이요.
이렇게 올릴게.
짜잔. 귀엽다, 색깔.
먹어.
동생이 이걸 만들어 달라고 처음에 인스타 레시피를 보냈는데 조금 변형해서 만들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기대되는데 내 기대한 맛이 아니면 어떡해.
근데 크림치즈 넣는 게 맛있을 것 같아.
엄청 새큼한데? 갑자기 레몬버터 파스타 먹고 싶다. 고등어 넣고서. 해먹을래? 레몬 남았지?
언제? 맛있어?
오!
짜자잔! 뭐 하는 거야?
이거 몰라?
그거 뭔데?
너무 맛있어서 뒤로 날아가는 거야. 우와! 이러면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